안녕하세요. 스노우의 비닐액괴 스노우입니다. 오늘은 색깔 비닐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역시 이렇게 비닐이 역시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물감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물 한두 컵, 한 컵 반 정도 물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거기 안에다가 물감을 섞을 이런 나무젓가락, 막대기가 필요합니다. 그러면은 란 만들러 고고! 네. 그러면 일단 비닐은 저기 가 있고, 저는 여기 쟁반 위에다가 이렇게 쟁반 위에다가 수건을 깔았어요. 혹시 엎으면은 안 되니까. 일단 여기 물이 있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물감을 어느 정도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네, 점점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거든요. 좀 연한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짜주겠습니다. 오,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정말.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잘 긁어가지고 섞어주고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죠? 그 다음에 휴지 몇 장을 이렇게 준비할게요. 털어가지고 휴지 위에다가 놓아줄게요. 한 다음에 자, 여기 넣을 때, 물을 넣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물을 색깔물이어서 더 조심하셔야 돼요. 한 번에 넣어주겠습니다. 네. 헐! 물이 좀 더 필요하겠죠? 이렇게 해놓고 이 물에도 역시나 이렇게 물감을 짜주겠습니다. 자, 섞어줄게요. 스피드로 섞기. 오, 아까보다 더 진한데요? 자, 다 섞고 나서 휴지 위에 다시 놔주고, 오, 이제 더 조심해야 돼요.
한 반 정도만 넣어줄게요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. 어느 정도 넣고 전 빈 공간을 많이 만들 거거든요. 빈 공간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들고 나서를 묶어줍니다. 최소 두 번은 묶으셔야 됩니다. 이 정도 괜찮다. 한 번 묶으면은 이게 빠져나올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번 묶습니다. 여러분도 두 번 묶으면 좀 더 안전할 것 같네요. 자, 완성. 우와, 느낌이 좋아요. 그 다음에 이런 데가 거추장스럽다 하면은 이 정도. 근데 조금은 남기셔야 돼요. 이게 풀러질 수 있기 때문에. 이렇게 자른 다음 이걸 이렇게 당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아예 안 되는지 확인하시고, 네, 그러면은 푸른 바다빛 비닐액괴 완성! 제가 이름을 지어줬어요. 푸른 바다빛 비닐액괴. 비닐액괴는 좋은 점이 누구나 집에서 만들 수 있고요. 물이랑 비닐만 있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슬라임이 몸에 안 좋잖아요. 하지만 이건 몸에 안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. 물이랑 비닐. 그래서 더 쉽게 부모님들이 슬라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만지고 싶으실 거예요. 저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닐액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그런 집에 슬라임 못 만드시는 분들에게 추천할게요. 근데 이건 슬라임을 만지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느낌이 좋아요. 그리고 그냥 살 것도 없어요. 그냥 비닐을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면 되니까. 네, 그러면은 푸른바다빛 액괴 감상하러 고고! 감상 시간.